이 양반이 36살에 금산 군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본 놈. 진실을 얘기합니다. 천안산 당진간 고속도로 건설 이명수하고 이완구 합작품이요. 제2서해안고속도로 이거 이명수 의원하고 저 이완구랑 같이 합작품이요. 오직 진실을 말할 뿐이요. 경찰대학 천안산 당진간 고속도로 제2 서해안고속도로 이거 다 점잖은 말 않는 겸손한 이명수의 작품인데 그거를 아산 시민들이 그 공을 몰라주는 거예요. 이게 되겠습니까? 이제 초선 보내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? 에? 나도 156명을 거느린 원내대표를 해봤어요. 초선들은 참 국회 들어가면 곤란합니다. 이거 참 어려워요. 그러니까 국회의원 하려면 젊었을 때부터 해가지고 선출을 이게 많이 해서 올라오는 게 제일 좋죠. 그렇다고 뭐 나이 드신 분 국회의원 하지 말라 그건 그 뜻은 아니지만 이거 충청도 누가 책임질까요? 이명수 키워야 됩니다. 이제 이명수. 저를 키워준 홍성과 청양 사람들한테 대단히 감사합니다. 홍성 분들이 그 엄청난 태풍 속에 저를 당선시켜준 거예요. 그것이 기초가 돼서 오늘날 제가 총리까지 하게 된 계기는 고향 사람들이 저를 키워주고 밀어준 거예요. 여러분, 이명수 키워가지고 아산 발전할 수 있도록 하지 않겠습니까? 한 인물을 키우려면은 나무와 같이 수십 년이 흐르는 거예요. 이게 3선, 4선, 5선, 6선 말이 그렇지 지역 주민이 사랑하고 키우고 도와주고 해야 인물이 크는 겁니다. 이 3선에서 4선 고비가 되는 이명수 의원 정도면은 4선만 딱 시켜줘 버리면 자기가 알아서 원내대표도 하고 당대표도 하고 총리도 하고 이 길이 있는데 왜 그거를 우리가 소홀히 하느냐 이 얘기입니다. 여러분 동의합니까?